안녕하세요. 제덕안무가 허용순입니다. 이번에 제9회 대한민국 발레축제의 신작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새로 여러분한테 선보일 신작의 이름은 Imperfectly Perfect. 한국말로 한다면은 완벽하지 않은 완벽함. 제가 작품의 소재를 잡을 때는 너무 추상적이지도 않고 가까운 곳에 제가 항상 작품의 소재를 찾습니다. 그래서 많은 제 작품을 여태까지 한 40여 개 했는데 그 안에 대부분이 아예 시리즈를 만들어도 될 정도로 그렇게 먼 데서 소재를 잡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신작 역시 인간들의 관계 그리고 또 그 고뇌, 그다음에 그 안에서의 성장 그런 거를 소재를 잡았고, 제가 유럽에서의 무용수들과 우리 유니버설 발레단의 무용수들하고 콜라보레이션으로 이번에 작품을 짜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서는 유럽 무용수들만 따로 일을 하고 한국에서 와서는 유니버설 발레단과 작품을 짰기 때문에 공연 3일 전에 만나서 이 작품이 완성돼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게 되기 때문에 걱정도 많이 했지만 지금 양쪽 팀을 다 리허설하고 작품도 끝냈고 지금은 약간 더 디벨롭하는 그런 상황인데 괜찮아요. 그래서 저 불완벽한 완벽함을 지금 만들려고 이 작품에서 그렇게 생각도 하고, 이 작품에는 여러 모양의 발레 세계를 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클래식 발레는 봤을 때 아름답고 그 아름다운 세계에 또 빠져드는 그런 다른 맛이 있지만은 contem이라는 건 여러분이 직접 이 무대에서 일어나는 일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무용수에 보여주는 것이 직접 나의 스토리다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그렇게 마음에 와닿는 작품을 제가 만드는 것을 항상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 작품을 보시면서도 혹시 자신의 스토리가 아닌가 그렇게 되면서 마음이 찡 해주면은 더 좋겠고, 그렇게 여러분한테 가까운 작품, 관중들한테 가까운 작품들을 만드는 게 제가 원하는 바이고 이번 작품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저는 유니버설 발레단하고 너무너무 깊은 관계가 있고 항상 너무 사랑하고 너무 멋진 컴퍼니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신작을 만들게 돼서 너무 기쁘고 여러분 항상 유니버설 발레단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합니다.